잘생겼다. 저기에다가 총이랑 이런 거 좀 들어있을라나요?
대한민국 해군 출신.
이 뭐라더라? 박격포라는 것 같은데. 이 문이 저희를 지켜줄 시타델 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해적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뉴스에서 해적을 많이 들어보셨죠? 아직도 해적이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은데 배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대비하는지 살짝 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해적이 배에 올라올 때 힘들게 하려고 배에 싹 둘러가지고 철조망을 칩니다. 저희 배가 작은 편인데도 이백 미터 정도 되니까 싹 다 둘러치려면은 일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갑판부들이 아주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네요. 어, 철조망을 다, 벌써 다 쳐놨네요. 저기 허수아비도 하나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물대포, 뭐라더라? 일항사님이 물의 장막을 만든다던데. <laughs> 어, 여기도 잘 해놨네. 이야, 이래 해놨습니다.
와, 흥미로운데요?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잘생긴 이기사입니다. <laughs> 가까이서 보러 왔습니다. 이야, 아저씨 각목도 들고 있네. 잘 만들어놨네. 잘 가죠. 이야, 잘생겼다. 이 아저씨는 다리가 하나 없습니다. 어, 팔도 하나 없네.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시다가 다리를 잃어버리신 아저씨. 왜 싸우겠나 이거. 약간 호크 선장 느낌인가요? 아따 덥다. 또 하나 대비 방법은 어, 바깥에서 거주구 내로 못 들어오도록 문을 다 잠궈 놓습니다. 안에서도 문을 야무지게 닫아놨습니다. 아무도 못 들어오겠죠? 네, 여기는 저희가 해적이 들어오면은 도망치는 숨는 시타델이라는 곳입니다. 어딘지는 보안 때문에 말씀 못 드리고 이렇게 어, 장비들을 비치해 놓습니다. 숨을 때 뭐 필요하겠죠? 이게 변기통이랍니다. 이 변기통은 내가 보기에는 큰 거 써야 할 것 같고, 레, 램프 있고, 뭐 inventory, emergency contact list, 뭐 먹는 거랑 뭐 치료 물품, 또 물이랑 이런 것 좀 있네요. 이 문이 저희를 지켜줄 시타델 문입니다. 이 열날이 두꺼워 보이는데 어, 썸네일에서 본 것처럼 해적들은 이거 뚫고 들어오나 보더라고요. 시타델 있는 안테나 시설입니다. 나중에 여기 갇혔을 때 어, 바깥에 요, 구조 요청하려면 요거 써야겠죠?
삼항사. 시범. 어, 시범 한번 보여줄래? 우리 시타델의 <laughs> 병기랍니다. <laughs> 휴지도 갖다 놓냐 혹시?
<laughs> 아니, 휴지는 손으로 해결해.
<laughs> 휴지는 없어? 어... 자, 앞에서 보신 게 저희 본선에서 해적 위험구역 통항 시 준비한 사항들이고요. 어, 전 기관사라서 잘 모르는데 어, 보통 항해사들이 어, 어디 연락하고 이런 건 잘 알거든요. 대신에 어, 매뉴얼을 좀 읽어드릴게요. 저희 회사 해적 당직표 작성, 당직자들을 위한 통신수단 확보, 전 승조원에 대해서 해적 대응 비상훈련 교육을 실시. 저희 다 잘 했어요. 진입 전에 국토해양부랑 유케이엠티오 영국 해군의 통항선박 등록을 한대요. 비상 출입문 차단, 모든 개구 차단 보호 조치, 해적 침입 방지 설비 준비. 저희 아까 다 잘 돼 있는 거 보셨죠? 비상 상황을 위한 비상 연락망 점검, 식량 식수 등 필요 비치 물품 점검. 삼항사가 잘 해놨더라고요. 야간 항해 시 등화 관제, 엘알아이티, 사스 등 휴대용 위성 통신 설비 작동 상태 확인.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선에서 할 수 있는 어, 사항들은 다 끝났고 이제 조금 더 안전하게 통항하기 위해서 무장요원을 태울 건데 어떻게 태우는지 뭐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저 멀리 무장요원 탄 배가 접근 중입니다. 배에 총 든 사람 탄다니까 긴장 좀 되네요. 야, 저쪽 코딱지만한 보트로 오다가 이까지 와가지고 얼추 가까워졌습니다. 멋있게 망원경으로 보고 있는 일항사님 간지나네요. 저 작은 배에서 그 작은 배로 또 오네. 힘들겠다. 돈 벌기 힘들죠. 어, 아저씨 한 명 올라왔습니다. 자, 사람들 세 명 승선 다 하고 이제 짐을 올릴 겁니다. 저기에다가 총이랑 이런 거 좀 들어있을라나요? 들어있겠죠. 저희를 지켜줘야 하니까. 어, 저희 무장요원들을 비주얼에 실망하신 선장님이십니다. <laughs>
너무 못생겼다 이래서 처리해라.
아, 저희, 저희 일항 기사님들이 더 싸움 잘하겠는데요. <laughs> 실어주고 보트는 떠납니다. 자, 아저씨들이 이제 무기 다 실었나봐요. 오오오오오. 똥폼 잡는 이기사입니다. <laughs> 똥폼 잡는 이기사. <laughs> 옆.
해군하고 한국 해군하고 연락하고 그리고
총, 총 한 발 쏘고. 어땠어?
어, 후기요?
후기.
어, 멋있었어요.
어땠어? 멋있었어?
예, 아, 총이 남자의 로망이에요. <laughs>
어, 멋있다, 야, 멋있다. 대한민국 해군 출신.
괜찮아?
Thank you, sir. 어떻게 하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어, 그래, 그래.
어, 어, 나 쏘지 마.
조심해.
어, 어, 좋다, 야. 운동을 하러 왔더니 이상한 상자가 하나 놓여 있습니다. 잠겨 있네요. 이 뭐라더라? 박격포라는 것 같던데. 궁금하다. 아마 못 보겠죠? Uh, have you ever met a pirate? Nice to meet you, sir.
Night meet, sir.
<laughs> uh, first of all, uh, thank you for being interviewed.
Yeah.
Uh, what did you do before you were armed guard?
Uh, so before before I was the military guys, uh, I worked as a sniper shooter and a skydiving instructor.
Wow.
So when I get retired from the military, I find uh, I found some job. Then I found a good pop, uh, good job. Uh, it's main maritime industry.
Yeah. Have you ever met a pirate?
Yes, I, you believe me.
Yeah.
Uh, when I was on board, I saw four nautical mile away.
Oh.
There is a, there was a mothership because I am experienced guys.
Oh.
There was a mothership. Oh yeah, I saw some small skiff.
Mothership. Yeah. Skip, skip boat.
They are skill boat.
Yeah.
They are discharging from the mothership.
Oh.
So and within five or ten minutes, they approach us.
Yeah. Uh, how, how many skip boat?
Five boats.
Five boat.
Five. I informed to the duty officer, and I informed by the time I informed to the, my team also because I so uh, I discussed with the master.
Oh.
Uh, I said to master, sir, I need to fire warning shot.
Oh.
Yes, captain say yes. Team leader, you fire, no worry. Sir, I said, sir, before firing we need to evidence. There is a D, uh, A V D, and I have a camera myself.
Mm. Oh. Yes.
I take some photograph because, sir, if if I fire, unfortunately, they are fishermen.
Yeah. Yeah. Oh, yeah.
We have a big problem. Port side, my person fire, starboard side person also fire.
Oh.
And we are fighting with them around forty-five minutes. So after they understand, strong arm guard on board, and they run away, run away.
Yeah. Ah, run away. Oh.
It was my one experience.
I'm very happy for you.
Yeah, thank you so much.
Uh, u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for your.
Nice to see you again, sir.
어, sure.
Yeah.
오늘은 아저씨들 집에 가는 날입니다.
이 해적 안 만나니까 돈을 좀 꾼으로 벌- 벌고 가는 것 같아요, 아저씨들. 아유, 집에 가기 좋은 날씨네. 안녕.
아, 한번 한번 보고 안 해주네요.
아저씨들 손 들고 있는데.